성실한 자만이 갖는 권리. 행복은 실천적인 문제이다. 실천적인 것이기 때문에 윤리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힐티는 행복의 첫째의 그리고 불가결한 조건은 윤리적 세계 질서에 대한 확고한 신앙이라고 말한다. 힐티뿐 아니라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아우구스티누스, 파스칼 등 수많은 학자들이 인간은 행복을 추구한다는 사실로부터 그들의 윤리학을 출발시키고 있다. 행복과 도덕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입장도 있다. 칸트 등의 리거리즘은 행복의 요구는 합법적이기는 하지만 도덕적은 아니라는 입장을 취한다. 순수한 의무감으로부터 행해지는 행위만이 도덕적이요, 의무 이외의 목적을 갖는 행위는, 따라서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행위는 도덕적 행위는 아니라고 한다. 이러한 입장은 행복을 최고선으로 보는 소크라테스나 아리스토텔레스 등의 입장과는 다르다. 그러나 리거리즘의 주장도 의무의 요구에 따라 하는 행위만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말로 바꾸어 생각할 수 없는 것도 아니다. 행복을 감성적인 것으로 규정한 데서 행복에 대한 정의가 다를 뿐이지 인간의 행위가 지향해야 할 바가 무엇인가를 규명한 점에서는 동일하기 때문이다. 행복은 윤리적인 문제라고 보는 것이 건강한 생각인 것만은 사실이다. 행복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윤리관을 단적으로 표현해준다. 현대에 와서 행복론이 도외시되고 있는 것은 일부 사람들의 주장처럼 현대가 비도덕적인 시대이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특히 우리나라와 같이 윤리의 공백, 철학의 빈곤이 심각하게 드러난 사회에 있어서 행복을 단순한 문제로 안이하게 처리해버리고 더 깊이 천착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귀결이라고 하고 싶다.
행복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은 윤리적 질환의 징후인 것이다. 도덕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그만큼 자신의 행복을 진지하게 고찰하지 않을 수 없다. 행복이 윤리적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윤리가 시대에 따라 변하듯이 행복의 기준도 시대에 따라 변한다는 것을 말해준다. 행복의 기준은 고정된 것은 아니다. 시대에 따라 사람에 따라 구하는 행복의 내용은 다르다. 따라서 내면적인 행복만이 진정한 행복인가 또는 외면적인 행복만이 참된 행복인가 하는 것은 일률적으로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다. 정신적인 안락에서 행복을 구하는 사람들은 내면적인 깊이에서 행복을 맛본다. 그러나 외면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쾌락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은 참된 행복이 아니라고 하기는 힘들다. 오랜 수도 생활을 통해 정신적인 희열을 찾은 사람의 행복감과 오래간만에 쇠고기를 사들고 들어가며 좋아 손뼉을 칠 애들의 모습을 상상하며 느끼는 가난한 노동자의 행복감에 대해 그 진위를 가리려 든다는 것은 잔인한 일이다. 중세와 같이 영혼의 구제가 시대의 중심 과제이던 시대에 있어서는 정신적인 행복을 최상의 행복으로 여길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현대와 같이 고도로 과학 문명이 발달된 시대에 있어서는 풍족한 물질적 생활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무리는 아닌 것이다. 이성만을 존중하는 사람들은 내면적인 것에서 행복을 찾는다. 감성을 존중하는 사람들은 현실적인 행복, 생활면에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행복을 원한다. 이성에 따르는 것은 선이고 감성에 따르는 것은 악이라는 이분법은 너무 편협하다. 오히려 인간은 이성적인 동시에 감성적인 존재다.
이성과 감성의 갈등은 인간의 벗어날 수 없는 패러독스다. 내면적인 행복과 외면적인 행복의 갈등은 인간 누구나가 갖고 있는 자연스러운 갈등인 것이다. 고정불변의 절대적 도덕이 있을 수 없듯이 절대적인 행복의 기준도 없다. 행복이란 영원히 완성될 수 없는 것이라면 행복은 늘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나기 마련이다. 행복을 외면적인 향락에서 찾든 내면적인 정신적 안락에서 구하든 그것은 각자가 놓인 상황과 각자의 입장에 따라 달리 선택될 수밖에 없다. 외면적인 향락은 반드시 비도덕적이고 내면적인 것은 반드시 도덕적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것은 인생관의 차이에서 오는 필연적인 차이인 것이다. 그러나 인생관의 차이를 넘어서서 그 사람의 사는 태도만은 문제가 된다. 진지하고 성실하게 사는가, 그렇지 못한가 하는 것만은 행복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진지하고 성실하게 살지 않는 자에 대해서는 행복은 처음부터 논외의 것이다. 평범한 교훈 같지만 행복은 인간의 성실성을 떠나서 논할 성질의 것은 아니다. 성실한 자에게만 행복을 요구할 권리가 주어지는 것이다. 그것은 성실한 자만이 끊임없이 향상을 꿈꾸고 향상이 없는 곳에는 행복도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